사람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일을 하자는 취지로 착한 소비자 연합을 이제 저희들이 칠월 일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 엊그제 우리 송선원 대표님 오셔가지고 회원가입을 하셨고요. 어, 송 대표님이 가입한 회사가 홍삼인데 저는 이런 거 너무 많아요. 이런 거 갖고 오지 마세요 그랬는데 그거를 그 대표를 만나는 순간 저는 제 생각이 잘못됐다는 걸 알았어요. 너무 훌륭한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송 대표가 그걸 먹고 암이 나았고 어, 오늘 이 자리에 저는 아주 귀한 분을 만났습니다. 바로 이분입니다.
어, 이분 공부, 공부하시는 분 같아요, 지금도.
<laughs> 예.
아이고 이거.
아, 선생님, 지금도 공부하십니까?
예. 아니 왜 그러냐면 이분은 개발자예요.
<laughs>
근데 이분이 개발한 거를 옆에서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걸 보니까 정말 획기적인 제가 아이디어를 냈더니 특허까지 도와주시기로 해서 이 차 미팅을 커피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매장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방문을 하시려면 제가 티켓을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한번 체험을 해보세요. 어, 저는 신장결석이 왔는데 이걸로 치유를 했어요. 예, 그래서 정말 괜찮은 제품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제품 좋다 소리 안 하는데 그 정도로 김호중한테 몇십억을 부을 만큼 제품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신도림의 테크노마트 지하 일 층이니까 가깝고 그렇게 언제든지 놀러 오시고요. 우리 매장에서 일주일에 세 번 이런 모임을 할 겁니다.
그 아니 그게 뭐에 좋은 거예요?
<laughs>
특징을 좀 얘기해 보세요.
아, 통증 완화.
아,
예, 우주인들이 우주에서 통증 이런 거를
그러니까 거기 뭐야 그냥 뭐 뭐 뭐 그게 뭐
네이버에 익스럭스라고 치면 쫙 나와요. 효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아니 그 조그만 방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뭐예요?
아니요, 아니요.
예.
그냥 기계 통증 의료, 자가 기, 어, 의료 셀프를 할 수 있는 거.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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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아, 지가 이렇게 하면 아, 열 온열 효과처럼.
예, 예. 아, 온열은 아닌데 이게 침 맞는 자기장.
아침 자기장.
쉽게 말하면 정형외과에 가면 도수치료라고 했습니다.
아, 아, 그런 걸 얘기해 주지.
그거 가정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제가 그거 필요합니다. 얼마요?
아, 이거 가격은 나중에 얘기하시고
아, 제가 지금 현찰 낙찰가로 산다니까 아까 그 십이만 원, 십만 원.
이백사십팔만 원입니다.
그 얼마냐 물어보죠. 예?
이백사십팔만 원.
그 분할로 사겠습니다.
예. 아니요, 렌탈로.
<laughs>